네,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슈퍼플라이1 제품이고, 오늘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부분이 2009년도에 출시가 돼서 햇수로 벌써 14년이나 된 제품이라 삭거나 어퍼가 갈라지고 벌어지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유독 나이키 축구화가 이렇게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맞은 축구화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축구화들을 셀프 수선했던 부분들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뒤꿈치도 되게 많이 삭아서 까져 있고 어퍼는 갈라지고 떨어져서 덧댐을 이렇게 해놨는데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어퍼 갈라진 부분들은 파텍스 본드로 채우면서 메꾸는 방법. 그러니까 어퍼가 약해진 부분이 있으면 얇게 채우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한 2에서 3분 정도 말려주시면 손가락으로 눌러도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기포만 좀 빼주시면 되고, 다시 이렇게 2, 3회 정도 동일하게 반복해서 얇게 여러 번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본드 자체가 냄새가 좀 독하기 때문에 환기가 좀 잘 되는 환경에서 작업을 하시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나름 어퍼의 보형성을 유지시켜주고 수명을 좀 더 계속해서 늘려가면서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스터드에 바르면 접착이 나중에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퍼에 바르면 접착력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인터넷에 인조가죽 소재 형태로 시트지에 붙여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 접착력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곳에 크기에 맞게 오려서 붙이신 다음에 파텍스 본드로 끝부분을 채우듯 마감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 축구화를 보강해서 신을 필요가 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역시 이렇게 삭거나 떨어진 축구화는 버리고 다른 걸 신거나 할 텐데, 뭐 사실 이 정도까지 삭은 축구화가 없기도 하지만 이 슈퍼플라이 1은 이 축구화만의 착화감도 있고 되게 추억의 축구화. 그러니까 사진 보시면 오바메양 선수도 오리온 블루랑 화이트 컬러를 구해서 착용했을 만큼 예전에 잘 신었던 축구화들을 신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보강하는 방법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확대해서 보면 오바메양이 신고 있는 슈퍼플라이도 안감이 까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뒤꿈치 소재가 다 까지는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미 수선을 해놓은 상태인데, 소재가 뭐 이렇게 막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는 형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시트지에 접착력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들 이렇게 형태 보신 다음에 그대로 오려서 붙여주시고, 이렇게 끝부분들만 절연 테이프나 다른 것들로 마감을 해주시면 신거나 벗을 때도 딱히 떨어지지 않고 착용 중에도 그대로 형태가 유지가 됩니다. 이번에는 축구화 어퍼 수선 그리고 뒤꿈치 마감 수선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올렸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축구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